호돌이의 웃참툰.
네.
첫 번째, 어느 날 남동생이 머리를 정리하러 미용실에 갔는데 도착하고 나서 보니까 돈을 집에 두고 와서 어떡하지? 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미용실 원장님이 마스크가 없어 보이길래 마스크 다섯 장에 머리를 정리해달라니까 콜! 하고 정리해줬대. 신종화폐인가? 두 번째, 어느 날 집에서 대청소 중이었는데 언니가 초등학생 때 썼던 물품들이 나왔어. 한참 귀엽게 구경하다가 미래의 유서 같은 게 있길래 뭐지? <laughs> 추억이다 하고 봤었는데 종이 위쪽 한가운데에 크게 유서라고 적혀있고 밑쪽에 자기가 죽으면 나를 같이 묻어달라고 써져 있었대. 난 왜? 세 번째, 친구가 어느 날 밤에 카톡으로 야, 나 눈 평가 좀 해주라 이러길래 내가 이응이응 보내보셈 라고 했는데 얘가 아 후레쉬 터짐 이런 말과 함께 후레쉬 때문에 눈이 부셔서 질끈 눈 감은 사진을 같이 보내더라. 왜 보낸 거야 도대체. 네 번째, 내 친구의 아빠는 목사님이야. 어느 날 다른 친구가 내 친구한테 너네 아빠 목사야? 라고 물어봤는데 친구가 기분 나빠하면서 우리 아빠한테 목사라고 하지 마. 목사님이라고 해라. 라고 하길래 내가 옆에서 목사니까 목사라 하지 왜 님을 붙여? 라고 하니까 친구가 야 그럼 스님은 스냐? 라고 했어. 논리 오지네. 다섯 번째, 내 친구가 편의점 알바생인데 오늘 중간에 돈을 빼야 하는데 손님이 없을 때 후다닥 하려고 했었나봐. 근데 이십오만 원까지 셌는데 갑자기 손님이 들어와서 당황해하다가 어서오세요 톤으로 이십오만 원 라고 했대. 흑역사 하나 갱신했네.